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 구약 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그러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그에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밧 욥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네 자손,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심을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같이 읽겠습니다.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은 벧엘 사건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어, 이 벧엘 이야기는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다가 어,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이 벧엘 사건은 어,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벧엘 이야기의 시작은 창세기 이십칠 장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미 살펴본 것처럼 야곱이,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을 받아 아버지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모든 축복을 받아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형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돌아와서 그 모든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야곱이 자신의 모든 축복을 빼앗아간 것을 알게 된 에서는 매우 분노하였고 속으로 야곱을 죽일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분노에 가득 찬 에서가 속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야곱 죽여버리겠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에서의 마음을 리브가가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뒤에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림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러 하니. 여기 보시면 맏아들 에서의 말이 리브가에게 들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방금 읽은, 앞에 읽은 사십일 절에서는 에서가 심중으로 말하였다라고 하였는데 사십이 절에서는 리브가가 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한 말을 어떻게 리브가가 들었다는 것일까요?
마음의 소리를 듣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어, 리브가가 에서의 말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에서가 그날 이후로 야곱 반드시 내가 죽이겠다라고 공공연히 말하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분노한 에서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 해봐라, 내가 반드시 야곱부터 때려 죽인다라고 떠벌리고 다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리브가가 심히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꾀를 내어서 아버지 이삭을 속여 야곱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받게는 하였지만 이제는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문제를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어, 에서와 야곱 두 형제를 화해시키고자 하니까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고, 또 그렇다고 가만히 두자니 분명히 에서의 성격상 앞뒤 가리지 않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야곱을 때려 죽일 것 같이 어, 때려 죽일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을 불러서 어, 형 에서가 너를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야곱을 살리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제안을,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 대안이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적혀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리브가가 제안한 대안은 무엇입니까? 리브가의 오빠 라반이 있는 메소포타미아의 하란에 야곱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리브가는 가나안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시집을 왔습니다. 그 지역에는 어머니 리브가가, 어, 리브가의 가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야곱에게 거기 가서 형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머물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야곱이 급히 외삼촌이 있는 하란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미리 준비한 것도 아니고 갑작스럽게 떠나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또 혼자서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을까요? 가나안에서 하란까지는 적어도 한 달은 걸어가야 되는 거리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키로수로 하면 천 킬로미터입니다.
그 당시는 지금처럼 대, 대중교통이나 뭐 자동차가 없던 시절이었고 또한 가는 길이 안전하지도 않았습니다. 가다가 사나운 동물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었고 갑작스러운 강도를 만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 긴 여정을 야곱 혼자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두렵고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렇게 야곱이 길을 떠나서 어느 한 곳에 이르렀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여러분 십구 절에 보시면 야곱이 멈춘 곳이 어디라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루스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베델 아닙니다. 루스입니다. 이 루스라는 곳이 원래 야곱이 있던 곳에서 이제 브엘세바에서 약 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장소입니다. 거리상으로 대충 계산했을 때 야곱이 집을 떠난 지 아마 삼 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삼 일 동안 구십 킬로미터를 걸었으니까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지쳤을까요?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살펴본 것과 같이 야곱은 에서와 달리 매우 조용한 사람이었고 늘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그가 혼자 들판에서 홀로 잠을 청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이불도 없고 따뜻한 불도 없고 심지어 벨만한 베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광야에 뒹굴어 다니는 돌 하나를 집어서 베개로 삼아 누웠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을까요? 눈물도 나고 집으로 돌아갈까 고민도 되었을 것입니다.
위기로 인한 사망은 살인죄가 적용된 사례도 있고 영아를 질식사시킨
예, 자기 혼자서 막 대답을 해주네요. 죄송합니다. 껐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주네요. 어, 눈물도 흘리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지는 않을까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야곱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홀로 광야에서 돌을 베개 삼아 자고 있는데 야곱이 꿈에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다리가 하나님이 계신 하늘에서부터 야곱이 누운 곳까지 닿았는데 그 사다리를 통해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을 보았고 그 위에 하나님이 서 계신 것을 야곱이 발견하였습니다. 야곱이 너무 놀라서 그 광경을 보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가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내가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되신 것처럼 이제 내가 너 야곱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사닥다리를 야곱에게 내려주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과 야곱이 이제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야곱과 함께한 것처럼 야곱 너와도 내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놀라운 환상을 통해 야곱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 것일까요? 내가 너 야곱을 선택했으니 너의 인생 가운데 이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확인시켜 주는 것이 바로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형광펜으로 칠하시거나 별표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는 약속이며 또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홀로 믿음의 여정을 걷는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언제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언젠가 너를 인도하여 이 땅에 돌아오게 할 것이다. 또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이 그의 인생에서 하실 일에 대해서 선포하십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인생에 개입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네가 믿음으로 나를 선택했으니 내가 너를 가만히 방치하지 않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이 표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즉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너의 인생에 개입하겠다. 네 인생을 간섭하겠다. 네 인생에 관여하겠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시는 것일까요? 야곱이 선한 일을 해서 그렇습니까? 야곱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인간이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예뻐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살펴보는 것과 같이 야곱은 욕심쟁이이고 사기꾼이고 자기 아버지까지 속인 사람입니다. 시대의 사기극을 벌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선택하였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교회에서 성도님들과 대화하거나 심방할 때 자녀와 관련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자녀 키우기 참 쉽지 않네요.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는 대로 자녀를 키울 수 있습니까? 잘 따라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자녀를 키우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목사님, 이 새끼 더 이상 못 키우겠습니다. 호적에서 파버려야죠. 이 아이하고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 입양을 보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성도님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느 부모가 지 자식이 꼴통짓을 하고 나쁜 행동을 한다고 자녀를 버립니까? 혼낼 수는 있어도 버릴 수는 없습니다. 내 새끼니까 그렇습니다. 행동이 미워도 보기 얄미워도 그래도 내 자식이라서 내가 끝까지 챙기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야곱에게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 너는 세상적으로 볼 때 참 비겁하고 부족한 인간이지만 너가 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비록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많고 참 못난 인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너가 나의 자녀이다. 그러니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너에게 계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의 인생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야곱이 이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이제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 우리들을 그냥 가만히 보거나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동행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야곱 사건에서 여러분 가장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야곱이 하나님의 집에 자발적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야곱이 있는 곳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베델 사건의 이 사다리, 이 사다리는 누가 놓은 것입니까? 야곱이 놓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향해서 직접 내리신 것입니다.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찮은 인간, 별 볼 일 없는 이 야곱을 위해서, 이 인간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사다리를 내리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믿음의 여정의 출발점에서 직접 찾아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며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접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 같은 하찮은 인간에게 예수를 믿도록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무엇을 하신 것입니까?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하늘의 사다리를 내려주셔서 직접 개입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베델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지키심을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정든 집을 떠난 야곱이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이 사라지고 자신만 덩그러니 남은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이제부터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드디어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일어나자마자 그곳의 이름을 새로 짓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무엇이라 하였더라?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십팔 절에 보시면 야곱이 기름을 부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할 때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어나 자기 품속에 있던 기름병을 꺼내어서 자기가 베었던 그 돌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이름을 구별하여 세웠습니다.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벧엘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벧엘이라는 단어는 집을 의미하는 집, 우리가 사는 집 있잖아요. 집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베트라는 단어와 하나님을 의미하는 엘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뜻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집입니다. 즉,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벧엘, 하나님의 집이라는 놀라운 고백을 야곱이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서 있는 이곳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곳이구나. 그래, 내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서 있는 곳이 곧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벧엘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야곱과 같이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벧엘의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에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인생에도 함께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매일 생활하는 가정, 내가 열심히 일하는 직장, 내가 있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벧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숨쉬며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에 지금 예배드리는 주일날 이 공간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뭐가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가장 처참한 순간, 모든 사람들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 모든 소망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붙잡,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벧엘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혹시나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혼자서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좌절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이 벧엘의 하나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벧엘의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명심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불평과 원망의 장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고백이 터지는 장소가 되는 것이고 감사가 터지는 장소가 되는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벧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 벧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